이천십육 년 칠월 오 일 화요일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제사 기 충남강소기업CEO아카데미 수료식이 진행됐습니다. 이번 수료식에는 선문대학교, 중소기업진흥공단, 충청권 산학협력 중개센터, 교육 참여기업 등이 참여했습니다. 행사는 사회자의 개회식을 시작으로 인사말씀, 축사, 수료증 및 표창장 수여, 기념촬영으로 끝을 맺었습니다. 제사 기 충남강소기업CEO아카데미는 스마트 경영과 글로벌 진출 전략을 목적으로 충남도 소재 중소기업 씨이오의 기업가 정신 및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. 선문대학교가 제공하는 지식정보 교류의 장인 협의체 운영으로 기업 간 네트워크 구축과 기술 자문, 글로벌 핵심 역량을 확보할 수 있는 첫걸음으로서 참여 기업인들의 실무적이고 실천적인 교육이 되었길 바랍니다. 이상 Sun Moon Weekly News 심경민 기자였습니다.